어, 모발이식을 고민하는 분들 중에서 이제 생착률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생착률이 뭐냐? 백 개를 심으면 몇 개가 나냐예요. 백 개 심으면 구십구 개가 나면 구십구 퍼센트, 구십 개가 나면 구십 퍼센트 이런 개념이거든요. 저는 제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저한테 수술하면. 이런 말씀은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술을 하는 단위는요, 천 개, 이천 개, 뭐 삼, 사천 개 기본이에요. 그걸 생착률을 알려면요, 수술 결과는 일 년 뒤에 나오니까 일 년 뒤에 저희가 심은 걸 다 세어봐야 돼요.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를 기준으로 삼으시면 돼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환자분들에게 큰 불만이 없으세요. 근데 구십 퍼센트보다 이제 떨어지는 게 문제죠. 결론은 생착률은, 생착률이 높으면 당연히 결과 좋을 확률이 높겠죠. 근데 그 생착률을 숫자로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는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생착률이랑 결과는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결과를 보시고 판단해라. 생착률이 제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하면 그걸 어떻게 믿을 거냐. 저는 오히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생착률이 제가 구십 퍼센트 정도 되면 불만이 없을 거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십 퍼센트보다 올라가면 좋은 거잖아요. 상관이 없어요. 구십 퍼센트보다 떨어지면 이 문제예요. 수술 결과는 언제 나온다? 일 년 뒤에 나와요. 그럼 일 년 뒤에 환자분이 판단하시면 돼요. 스스로. 뭐 만족해요. 그럼 구십 퍼센트보다 난 생착률이 높구나. 근데 수술을 했는데 빈 부분이 보이면 생착률이 떨어졌다는 거는 심은 모발이 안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잘 빽빽하게 심었는데 안 난 부분이 있으면 거긴 머리카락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비어 보이겠죠. 비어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 생착률이 좀 낮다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럼 결론은 뭐예요? 비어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 그대로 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 비싼 돈 들여서 수술했는데 그대로 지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에이에스를 다 해드리는 거예요. 모든 분들에게 똑같이 열심히 수술하는 건 당연한 얘기지만 어떤 분은 생착률이 구십오 퍼센트가 나올 수 있고 어떤 분은 팔십오 퍼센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팔십오 퍼센트가 나온 분한테 전 열심히 했으니까 끝 이럴 수 없잖아요. 생착률이 낮을 때, 떨어졌을 때, 결과가 좀 내가 느끼기에 안 좋아졌을 때 병원에서 어떻게 해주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걸 판단하시는 게 저는 생착률 숫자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됩니다.